그때는 허벌판 다 논이었거든요. 그래서 내려다 보니까 아무래도 언젠가는 여기가 다 집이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신월동보다는 여기가 낫겠다고 그런 생각을 해서 그 신정동에다 천막을 친 걸로 알고 있어요.
천막을 그때 이렇게 있다가 또 그래서 누가 비워달라면 또 저리 가서 나중에는 우리 황엄전 권사님 그 터에다가 갈 데가 없으니까 그 터에다가 자리를 잡아가지고 교회를 이제
하고 이렇게 저 벽돌로 짓고 이제 그 남는 땅에다가 이제 천막을 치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재산이라고는 뭐 교회 뭐 물건도 없으니까 풍금 하나가 제일 제일 비싼 거지. 그거 이제 그 방에다가 들여놨다 내놨다 하면서 그 예배 받다니까요.
훔쳐갈까봐.
네, 그렇죠. <laughs> 그게 제일 비싼 거니까.
천막교회라서 여름에는 용광로 같이 뜨거웠지. 천막을 다 들어올 도 소용없어요. 겨울에는 냉장고 같이 천막 아니까 서리가 막 내려지면 목사님 설교하면 머리 위에 막 서리 이렇게
왜냐면은 비가 오고 막 장마철에는 바람이 막 불잖아요. 그러면 교회에서 예배 드리다가도 천막이 쓰러지려고 그러면 우리 권사님들, 고권사님, 우리 황은정 권사님 지금 안 계시지만 기둥 잡고 여기도 잡고 또 물 퍼내고 막 그런 시절을 지냈어요.
하여튼 생활은 어려웠어요. 우선 성도들이 많아야 뭐 어떻게 저기 하는데 그런 저기가 안 되고 사례금도 뭐 제때 드리지도 못하고 또 그렇다고 해서 뭐 사례금을 많이 받는 것도 아니고 그 당시에는. 그러니까 참 어려움이 많았죠, 생활하는 데는.
우린 그때 먹는 것도 시원찮은데 근데 시원찮게 먹었다 하면 심방 나가는 거지.
그게 이제 뭐 <clears throat> 그때 힘드니까 다 힘드니까 막 밀가루 같은 거 이렇게 이제 저기 뭐야 정부에서 이렇게 주고 그러는 것도 있고 막 그랬어요.
배고프고.
그거 이제 뭐 잡숫고 그랬지. 그러면서 일어나시면 그냥 심방 다니시는 거예요, 목사님하고. 아이, 그게 일이 아주.
하루 종일.
예, 하루 종일. 정말 목사님 고생 많이 하셨어.
목사님의 살림, 식사하는 것까지 내가 관심을 두고 살폈어요. 그러면 이제 부엌에 가서, 이거 내가 이제 처음 얘기해요. 이거 아무 때도 이런 적은 안 했어요. 부엌에 가서 솥뚜껑을 열어봐요. 솥뚜껑을 뚜껑을 다 열어보고 이렇게 해서 밥을 해 잡쌌나 하는 잡쌌나 이랬는데, 그때는 아나미하고 납작보리쌀, 납작갱이 압력 그런 보리쌀하고 섞어서 밥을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 아나미는 밥을 해놓고 나서 기침만 하면 밥알이 날아갈 정도로 가볍거든요. 그런 밥을 먹고 살 때인데 성미가 그런 성미가 들어오잖아요. 그 사람이. 내가 목사님한테 얘기를 했어. 나는 이제 목사님 생각했어. 목사님, 이 성미쌀을 이대로 잡수지 말고 팔아가지고 좋은 쌀 팔아서 잡수면 어떡하냐고. 나는 그랬어. 그랬더니 목사님이, 집사님, 모든 성도님들이 이 쌀을 먹고 사는데 나도 괜찮다고, 내가 어떻게 좋은 쌀을 이 쌀도 괜찮다고 딱 그런단 말이에요. 그때 아차, 내가 이건 또 생각이 모자랬구나. 아휴, 내가 또 괜한 말이 했구나. 그때 내가 후회를 했고, 근데 그 정도로 목사님이 참 검소하고 참 아량이 넓으신 분이었어요.
전도 많이 했죠. 그냥 뭐 만난 사람마다 보는 사람마다 예수 믿으라고 예수 믿으라고 대한교회 여기 어디 어디 그렇게 말하고 그냥 그렇게 전도가 또 자고 싶어 자꾸 목사님 시키잖아 또 그 자꾸 하고 싶고 그 하나님이 시킨가 봐. 자꾸만 그냥 뭐 만난 사람마다 예수 믿으세요. 우리 대한교회 여기 어디 그렇게 하면서 자꾸 그냥 또 전도가 잘 돼요 또. 어떻게 그렇게 잘 되는지 몰라. 한 사람마다 오는 거야. 예? 전도했다 하면 그 사람은 또 우리 대한교회로 와요. 와서 또 그리고 또 다 예수 잘 믿어. 그리고 목사님 봐서 아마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나 봐. 목사님 불쌍하시고 하시고. 아유 그렇지 글쎄. 아주 그냥 온 사람마다 만난 사람마다 예수 믿으세요. 우리 대한교회 여기 어디 이렇게 다 하면 다 와요. 글쎄 어째 그렇게 잘 오는지 몰라. 오면 또 등록하라면 등록해. 말 잘 듣고. 아주 그냥 난 그때같이 재밌을 수가 없어 아주.
그런데 그때 약 한 40명? 아마 그렇게 된 것 같아요. 40명 정도 된 것 같은데, 그렇게 해서 교회는 그 성도가 모여가지고 이제 바짝바짝 이제 이렇게 커지는데, 그때 이제 어떻게 해서 샀어요. 사가지고 거기다 이제 교회를 지어야 되는데 돈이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벽돌을 찍기도 했어요. 그 벽돌을 이제 우리 박구사하고 둘이 이제 데모도 하면서 교회에서 이제 한 사람씩 데모도를 또 이렇게 보내줘서 이제 해갖고 35,000장을 찍었어요. 200명이 조금 못 됐나? 180명인가? 그렇게 됐을 때. 그 정도로 부흥이 됐었지, 그때.
교인들이 너무나도 열심으로 신앙생활도 잘하고 기도도 잘하고 또 전도도 잘하고.
교회 지을 때에는 여기 방석이 입혀서 이렇게 뜯어서 빠는 그런 방석을 했어, 그때는. 그러니까 그거 뭐 한 달에 한 번씩 이거 언제고 그냥 나와서 전부 그걸 빨아가지고 저거 울타리다 다 널고 폐품들을 전부 밖에다 안 내놓고 모았어요. 모아가지고 약가를 동원을 해가지고는 그놈 다 니약가다 실어다가 그거 몇 번 안 되지만 팔았어. 그걸 팔아가지고 기금 만들어가지고 우리 양로원에도 갔어요. 고아원에도 갔어요. 또 저기 강원도 그 군대 그 이문도 갔어요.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께서 다시 사셨다는 사실을 분명히 믿고 이 사실을 이웃 사람들에게 생명력 있게 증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인들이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전도하고 열심히 일한 것만은 틀림이 없고, 또 늘 우리가 뭐 부르짖는 이야기지만은 기도의 힘이 컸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제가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지만은 급속도로 우리 교회가 성장했다. 어쨌든 우리가 갑자기 땅을 시작을 해서 갑자기 성장했다. 이것만은 틀림이 없는 그런 거예요.